여기서 뭐 하세요?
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브이제이 샘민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대한민국에서 인테리어, 리모델링, 건축 관련해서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아는 이천십구 경향하우징페어 코리아빌드 현장에 나왔습니다. 벌써부터 저도 설레는데 제 뒤에 보시면 엄청 많은 업체들이 벌써 참가를 했습니다. 수많은 업체들 중에 저희 한샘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어... 여기! 저기 있네요, 저기. 가장 큰 부스를 자랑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와 함께 한샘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미더쇼룸! 다양한 기업들이 벌써부터 준비가 한창입니다. 한샘 부스가 가장 컸잖아요. 저와 함께 한샘 부스 쪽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어? 한샘 저기! 기자분들 자리에 착석해 주시고요. 제 발표를 들으실 준비가 되셨나요?
여기서 뭐 하세요?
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기자들을 대상으로 트렌드 발표를 한다고 하는데요. 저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샘의 모델하우스를 체험해보는 시간을 가지셨다면 지금부터는 한샘의 디자이너분들과
취미를 통해 삶의 활력소를 찾고자 하는 신혼부부를 위한 아늑한 홈 아틀리에입니다. 두 번째는 소중한 아이와 함께 온전한 쉼이 필요한 부부를 위한 초보 엄마 아빠의 개성과 취향이 담긴 아기와 함께하는 로맨틱 하우스입니다. 함께 놀이하고 자라나는 초등학생 쌍둥이 자매를 위한 창의력이 쑥쑥 크는 우리 집 놀이방입니다. 마지막으로 서로 다른 개성을 가진 사춘기 자녀를 둔 가족이 소통하는 스마트홈입니다.
어떻게 이 기술들을 녹여서 같이 협업할 수 있을지가.
구구룸은 저희가 작년 구월에 한국에 출시를 했고요.
클래식한 몰딩과 베이지 톤의 마감재를 이용해서 따뜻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공간입니다.
네, 오늘 인테리어 트렌드 강의를 해주신 한샘 디자인실의 김윤희 상무님을 제가 초청해드렸습니다. 상무님 오늘 강의 너무 잘 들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상무님 개인적으로 오늘 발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플랜이 있다면?
모던 내추럴 집인데요. 아이들이 많은 만큼 수납 공간에 대한 배려나 이런 거에 대한 연구나 인터뷰를 많이 해서 한 상품이라 굉장히 제일 애착이 갑니다.
저도 시간 내서 꼭 들어가서 한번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입니다, 상무님. <laughs> 쇼미더쇼룸! 네, 이곳은 초딩 자녀들이 있는 모던 내추럴 스타일의 모델하우스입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모델하우스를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도 됩니다. 아, 네. 아메리칸 스타일이구나.
아, 이 공간은 놀이 학습 공간하고는 별개로 아무래도 초등 자녀가 있다 보니까 독서를 많이 하잖아요. 침대가 이렇게 배치가 되니까 더 넓어 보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공간은 우리 자녀, 우리 어린 쌍둥이 자매가 놀이를 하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놀이 공부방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짜 동심으로 돌아간 듯한 느낌. 어, 이 공간이 또 우리 자녀 방인 만큼 아이의 빙의에서, 초등학생의 빙의에서 한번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그려야지. 야, 코끼리. 가족이 소통하는 모던 화이트 컨셉의 스마트홈입니다. 한샘 부스의 가장 핫한 핫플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작은 물건은 무엇에 쓰는 물건일까요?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영화 볼래?
네, 전동 스크린 전원을 켭니다. 네, 거실 블라인드 지금 닫습니다.
오,
네, 다섯 개의 조명 전원을 켤게요.
오, 조명. 요즘은 또 꾸미는 남자가 대세잖아요. 자. 이곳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모던 클래식 화이트 모델하우스입니다. 모던 클래식 화이트 모델하우스의 침실, 부부 침실인데요. 아, 침대 좋네요. 얼른 결혼하고 싶네요, 저도. 이곳은 신혼부부를 위한 모던 그레이 스타일의 모델하우스입니다. 이 공간이 부부 아뜰리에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보, 커피 한 잔만 타다 주세요. 여보, 여보, 여보.
어떤 부분이 궁금하셔서 혹시 오셨나요?
저는 주방 공간이 기역자인데 조언을 구하고 싶어가지고 왔거든요.
기역자로 가실 예정이시고.
여기 보니까 우리 한샘의 내일의 집을 브이알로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브이알 처음 해보는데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네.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어, 여기, 여기 서재. 오! 의자가 있는데. 오! 오! 네, 지금부터는 저희 한샘에 다니고 있는 영업부 직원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위하우스 사업부 강서팀의 박세웅 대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해요? 박람회를 준비하시면서 남다른 고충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한샘이 가지고 있는 차별화된 전략이 뭐냐?
일단 이 정도 크기의 모델하우스가 들어가는 기업은 찾아볼 수가 없었고 보시는 것만으로도 큰 차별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크기. 어, 한샘의 제품, 한샘의 영업사원에 대해 딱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제품은 다 우수한 품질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원더풀하다 라고 하실 수 있고요.
아, 한마디는 원더풀이다.
네, 영업사원 같은 경우는 excellent하다.
Excellent다. 발음이 살짝 구리긴 한데, 네.
Excellent.
Excellent.
잘 편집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쇼미더쇼룸. 저희 한샘 모델하우스를 직접 방문해 주신 고객님을 모시고 몇 가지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역시에서 온 노은진이라고 합니다.
아, 경기도 광주 아니고 광주 광주.
아, 네네네.
이거 보시려고요?
네네.
아우, 대단하시네요.
네네.
한샘 부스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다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필요한 것들 전부 다 다 구성이 돼 있어서 보는 동안 되게 편안하게 볼 수 있었고요.
음, 편안하게 볼 수 있었다.
네네. 가이드 하신 분들이 다 잡아주셔가지고 너무 번잡스럽지 않게.
음, 음.
네네.
인솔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소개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네네네. 네네네네.
아, 한샘에서 요거 공짜로 준다 그러면 요거 하나는 꼭 갖고 싶다.
어, 주방 너무, 네, 그레이와 화이트 키친바흐 제품인지, 네, 그 제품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주방, 예, 믹스되어 있는, 네, 맞습니다. 키친바흐 제품. 아, 기회가 된다면 꼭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기회는 오지 않을 것 같고요. <laughs> 네, 아무튼 쇼미더쇼룸. 네, 지금까지 저 브이제이 샘민과 함께 이천십구 코리아빌드 한샘 모델하우스를 함께 체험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한샘의 철학이 가득가득 담긴 모델하우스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가까운 매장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모델하우스를 체험하실 수 있으니까요. 매장에 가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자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진짜 안녕. 쇼미더쇼룸.